우리를 잘 살게 하는 것은 세상의 욕심을 채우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말씀이 맞구나 하는 것을 살면 살수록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날기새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을 읽었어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우리는 쓸데없는 것에 욕심을 너무 많이 부리고 살아요. 그 욕심을 부려서 우리의 삶이 잘 살아진다면 부릴만 하죠. 그런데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하는 거예요. 욕심 때문에 쳇바퀴를 돌리는 속도는 빨라졌어요. 소득은 높아졌어요. 근데 삶은 하나도 나아지질 않았어요. 도리어 그 욕심 때문에, 채워지지 않는 욕심 때문에 죄까지 짓게 됐어요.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죄를 짓고 다툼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나서 삶은 더 피폐해지고 이 땅에 평화가 없게 되었어요. 마른 떡 한 조각만 가지고도 서로 화목하는 것이 육선, 고기 반찬이 가득하고도 서로 다투는 것보다 낫다 하는 말씀이 있는데, 우리는 경제적으로 쳇바퀴 열심히 돌려서 부유하게는 됐는데 우리의 삶에는 전쟁이 끝이지 않아요. 갈등이 끝이지 않아요. 미움과 시기와 원망과 다툼이 있어서 지옥 같은 삶을 살아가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식구 여러분들이 세상적으로도 가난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고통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를 잘 살게 하지는 못해요. 제가 <laughs> 와서 그 페이스북에다 오늘 얘기를 좀 쓰면서 딴 바퀴를 굴려야 한다 하는 얘기를 했어요. 다람쥐 쳇바퀴 암만 돌려봐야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 쳇바퀴를 빨리는 돌릴 수 있지만, 소득은 높일 수 있지만 우리의 삶에 진전은 없다. 딴 바퀴를 돌려야 한다. 내가 주는 물은 속에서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 그게 딴 바퀴거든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하나님을 믿는 믿음, 거기서 생수가 솟아나는데 그 물은 가람이 없다. 어떤 고난과 고통과 역경 속에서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평화, 은혜, 생명, 기쁨, 구원의 강이 흐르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를 배부르게도 못할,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가게 하지 못할 쓸데없는 것에 너무 지나치게 욕심부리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의는 뒤로 하다가 다람쥐 쳇바퀴 돌리듯이 그런 피곤한 삶 살아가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지 마시고, 세상적으로도 열심히 사시지만 보다 더 중요한 딴 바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믿는 믿음, 그 믿음 때문에 족할 줄 알고 감사할 줄 알고 기뻐할 줄 알고 평화할 줄 아는 그런 능력을 가져서 항상 잘 살고 승리하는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먹어도 배부르지 못할 양식하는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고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는 어리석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내가 주는 물은 마셔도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은 속에서 솟아나는 생수가 되어 다시 가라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씀을 기억합니다. 미국에 오랜만에 와서 소득은 좀 높아진 것 같은데 월수 소득은 높아졌다는데 지출이 더 많아져서 피곤하게 살아가는 우리 교민들 또 미국 시민들, 노숙자 많이 길거리에 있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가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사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딴 바퀴를 돌려야 삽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욕심 부리지 않고 만족하며 감사하며 행복하며 기쁘게 살 줄 아는 능력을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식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가난하든지 부하든지 건강하든지 약하든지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천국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하나님의 나라와 의에 욕심을 부리고 살면, 딴 바퀴에 욕심을 부리고 살면 그 삶은 우리를 발전시켜요. 잘 살게 해요. 행복하게 해요. 그러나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는 세상적인 욕심에만 사로잡혀 살면 혹 소득이 늘어도, 여러분 혹 세상적으로 성공을 한다고 해도 삶은 별반 나아지는 것이 없어요. 삶의 능력, 생명의 능력은 세상에 없어요. 생명은, 구원은, 하나님 나라는 오직 하나님께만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여러분 헛된 욕심을 제어할 줄 알고, 그래서 작은 일에도 기뻐하고 만족하고 감사해서 늘 천국을 살아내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